지금부터 한번 장비 합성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비 합성으로 어 뭐 팔 거, 아이템 팔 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전문 도감을 할 거. 왜냐, 이 전문 도감을 할 때 뭐 물론 제작할 수 있는 템, 제작할 수 있는 템이 있지만 그 반면에 제작할 수 없는, 예, 제작할 수 없는 템들, 요런 것들을 뽑기 위해서, 예, 장비 합성을 하는 거죠. 어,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oh, let's get it. 예. 와우! 설마 설마 설마? 대각선의 법칙? 예? 착! 제발! 예?
궁금행님 추천 감사합니다.
치, 라타의 진혼검. 아! 와! 라타의 진혼검이야 설마?
핵폭 이 세 비바디바비두 핀트샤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홀리 쉣! 라타 라타 아, 라타의 진혼검.
탐정님 추천 감사합니다.
무기가 좋아 형들. 무기가 어. 무기가 무기가 잘 나와. 촌스럽게 리스라니 길이 한번. <laughs> 착. 오! 아, 씨. <laughs> 나 그건 줄 알았어. 그 뭐지? 아처거 아처거 그 아르틴 아르틴인 줄 알았어. 출 발알. 오, 발알의 갑옷? 박아 주고 싶다. 어. 어디에다가? 내 전문도감에다가 바란의 갑옷을 박아주고 싶다 라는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삼백 다이아 추가. 설마? 마설마? 발, 방금 출발안하지 않음? 안 했어. 아, 그건 인정. 예. 이거 왠지 글자가 고 같지 않아요? 고. 고! 야! 어쨌든 라타의 진혼검이 나왔다는 거는 이미, 이미 개이득을 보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예, 이 정도에 슬퍼하지 않아요. 어, 무기 삼, 방어구 삼. 어, 느낌있게, 예, 삼삼하게 간다. 착! 그 다음에 고 말고 이번에는 모. 이거 왠지 모자 같지 않아? 모? 모 아니면 도. 모? 오이? 야? 어?
야, 레긴 신발? 레긴 신발 진짜 꼭 필요해. 박아야 돼. 신대표 형 부탁 좀 해요. 예? 확인! 가자, 제발. 레긴 신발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뿅, 뿅, 뿅. 아, 근데 이거 나왔다. 아, 뭐야? 레긴 내감 나왔네. 야, 아니 형들, 여기에서 돌면, 여기에서 돌면 얘 아니야? 얘가 나오네. 얘가 나올 수도 있고 얘가 나올 수도 있는 건가? 그래서 아, 대장군에서 돌았어? 아, 대장군에서 돌면 그 다음 게 당첨이 되는 거야. 아, 나는 레긴에서 돌더라고. 잘못 봤네 내가. 예, 인정. 예, 쌉 인정. 예. 그렇죠. 어, 뭐 대각선에 장갑과 신발이 있는데, 장갑과 신발, 어, 이런 거는 뭐 나와도 그만, 안 나와도 그만.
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야, 이거 뭐야? 세 개? 오늘 세 개에서 돌았는데
다롱이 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자. 다롱이님, 오빠 더 세 개? <laughs> 오빠 냥냥냥냥냥. 탈론 벨트와 대장군의 갑옷, 탈벨 대장군. 요 판은 아, 영템이 두 개긴 하지만 추가 획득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형들 이거 어떻게? 물어봐야 어 네가 알아서 해. 나거나 아니면 묵묵부답으로 시종일관 할 거 뻔히 아니까요. 예, 살짝 삐져 있는 거죠. 예, 인정. 바란의 다리 갑옷 바랍니다. 바라고 또 바랍니다. 예? 와! 오늘 날이네. 이러면 빠찡코 못 끊는데. <laughs> 착. 콱 주차 삔다. 커먼 어서 오시고요. 다이아는 왜 이렇게 많아? 충전. 착. 이번 판은 버리는 판. 음, 그냥 이런 건 즉시 확인. 어? Party tonight. 착. 아, 제발 레긴 내가, 아니 이둔 내가.
필요해요. 비서스 경가 필요한데 요거는 안 돌아요. 안 돌아서 어, 즉시 확인 눌러줍니다. 맞냐 형들 이거? 나 이거 아까 왜 그래? 나 오늘 왜 그래? 안 돈다 그러면 돌고. 돈다. 돈다. 그러면 안 도네? 안 돈다. <laughs> 예?
님 추천 감사합니다.
분내 질주 추천 생유베리 감사. 무기가 진또백이야. 오늘 무기 넣어가지고 다 이렇게 된 거야 형들. 안 나오지? 땡 탈락 한 개. <laughs> 근데 이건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네 개로 이어지는 마의 구간이 있어. 이건 무조건적으로 영템 이상 나와. 야, 이씨! 찹. 티랄의 가시활 하나 있는데 안 돌아요. 예. 자, 정확합니다. 정확해요. 안 돌아요. 대각선에 있으면서 꼬시고 있어요, 지금. 이거 추가 획득 이백이십 다이아인데, 예, 안 합니다. 안 나와요. 자, 지금이에요. 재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 안 돌아요. 돌아라. <laughs> 속마음 들켜버렸어. 망치 여섯 개 넣고 우리 오빠 시렁이 대가리 뚜까 패겠습니다. 자, 합성 가자. 아, 근데 이제 바탕이 좀 그거 너무 안 나오지 않냐 형들 요새? 그 아르틴 아르틴 너무 안 나와. 안 돌아요 이거는. 희각목이 나올 것 같아 왠지. 어. 두 번째 돌리면 두 번째 돌리면 이제 희각목이 나올 것 같은데 굳이 삼백 다이아를 넣고 희각목을 이제 뽑을 필요는 없으니까 우리가 음 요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온다 이건. 안 나와 안 나와. 어. 오?
나 왠지 나올 것 같아. 이게 어. 수호기사의 내갑이 나올 것 같았어요. 예. 일단 느낌이 딱 봤을 때 영웅템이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영웅템이 두 개. 고. 그쵸? 영웅템이 두 개가 있죠? 근데 도는 속도를 보니까 예, 안 돌아요. 그리고 재뽑을 하면 얘가 나올 겁니다. 저는 왠지 느낌이 그래요. 지금 재뽑을 하면 이 성기사단의 지팡이가 나와요. 예. 자, 그리고 지금 왜 돌리냐면 둘 다 마족의 정수가 들어가는 애들이야. 아, 얘가 나왔네. 아, 나 속으로 안 돌 것 같다고 생각해. <laughs> 나 속으로 에이씨 안 돌았네 했거든? 근데 돌았어. <laughs> 아, 이건 안 나와. 이건 안 나와. 필요가 없어요. 아, 필요가 없어. 안 돌았어. 그리고 아. 이게 딱 안 돌 거예요 이제. 음, 레나트의 둔기가 있는데 안 돌아요. 안 돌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얘 나올 거예요. 얘. 얘가 딱 나와요. 그렇죠? 그 다음에 바로 닫아주고 레긴 신발이다. 로그가 진짜 사냥이 빠르긴 한가 봐. 계정 압류당하고 한참 밀려도 나보다 높아버리네. 레긴 신발 나와야 돼. 나 도감 박아야 돼. 간다. 레긴 신발 나와버려. 나와버려! 근데 그거는 있어. 로그가 사냥이 빨라. 로그 사냥 빠른 건 인정해. 나도. 아처보다는 느린데 뭐 워리어보다는 빨라. 내가 또 있는 걸 없다고 얘기하고 맞는 걸 아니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아니잖아. 저는 아까부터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나는 도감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도감템들을 좀 줬으면 좋겠다. 어, 악악 다크님 어서 오시고요. 어.
왠지 열두 시에서 내려와서 얘 나올 것 같아요. 대장군의 다리 갑옷. 느낌이 열두 시에서 이번엔 여섯 시가 맞아. 어. 셋이네요. 비셔스의 경갑과 영웅 저항의 목걸이. 이번 느낌은 왠지 안 돌 것 같아요. 음. 안 돌 것 같고, 이거 왠지 추가 획득하면, 아, 추천 감사합니다.
응급일레븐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왠지 추가 획득하면 희각목 나올 것 같아.
아갑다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맞췄다. 야, 얘 너무 안 나온다 이제. 형들 이제 잠긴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형들 나는 그래. 물론 영템이 많이 나오는 거 좋아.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형님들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야, 이거 설마? 마설마? <coughs> 이건 못 먹어도 고. 정말 못 먹었네요. 예. 아, 아벨 신발 나왔다. <laughs> 형들, 이거 맞아? 이거 근데 뭐야? 이거 제법이야 뭐야? 얘기해봐. 나와레 이 형이 제법을 추천했다는 건, 와! 나와레 이 형! 우리 스타스타투 형! 실화합니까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바란의 갑옷 제발! 바랍니다! 바라고 또 바라요! 바란의 갑옷! 자, 추가 획득 바로 띵소리와 함께 바란의 갑옷이 나옵니다. 야, 이제 형들 제가 봤을 때 어, 이제 갔다. 이제 갔다. 어. 이제 갔어. 어. 트라이앵글.
얘 나오네. 야, 이러면 또 추가 획득. 아, 이거 근데 물어봐야 돼. 할 수 있어? 와, 뭐야, 부, 스킬 블리자드 나왔다. 블리자드 나와가지고 부정 탔네. 지금의 순간. 야, 이거 뭐, 이번에 무조건 좋다. 우트가르트 경갑이랑 레긴투구야. 형들! 이거 돌아줘야 돼. 그렇지! 우트가르트. 우트가르트 경갑 나왔다, 일단. 그리고 레긴투구. 레긴투구 뽑아야 돼요. 좋았어. 좋았어. 레투, 레투. 레투, 레투 갑니다. 레투, 레투, 원, 투, 레투. 가자. 쓰리, 투. 여기 딱 지나갈 때, 이 빛이 여기를 딱 지나갈 때, 빛이 지나갈 때, 빛이 지나갈 때, 빛이 지나갈 때, 빛이 지나갈 때, 지금. 어, 너무나 좋은 타이밍. 레긴의 투구 나옵니다. 나와요. 나오세요. 지금 나오라고요. Right now. 나와. 아, 그래도 이득. 음, 왜냐? 얘는 또 도감이니까. 전문 도감의 요, 예, 우트가르트 경갑. 오호! 빠다 있다, 빠다! 빠다, 빠다, 바란의 다리 갑옷. 얘 진짜 나와줘야 돼. 왜냐면 많이 깨진단 말이야. 빠다 가자. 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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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다! 바란의 다리 갑옷. 돌아라. 돌아라. 그렇지! 빠다! 좋았어. 좋았어. 바란의 다리 갑옷. 예! 이제 끝났다. 아, 형님들 이제 끝났어. 예. 오늘의 결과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팔천 다이아에 시작했다고 우리 나와레이 형님께서 저도 체크하지 못한 부분을 체크를 해주셨어요. 체크를 해주셨는데 어, 오늘 삼만 팔천 다이아에 시작을 해서 어, 먹은 것들을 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것들은 이따가 어, 강화를 해서 이 도감에 박아야 되는데, 우선 소중한 것들이니까 소중한 것들이니까 그냥 오에서 축 그리고 올축으로 갈게요. 다 오에서 축, 올축으로. 자, 오, 그 다음에 축, 육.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오에서 오에서 오에서, 왜냐면 요새 축값이 좀 싸.
축값이 좀 싼, 싼 관계로다가 음, 갑니다. 안 깨지니까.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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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laughs> 자, 한 번 더 갑니다. 축으로. 착, 착, 팔. 우선 팔 좋고, 그 다음에 비셔스 경갑 칠, 그 다음에 대장군 갑옷 칠, 그 다음에 우트가르트 경갑. 제작이 안 되는 템이에요. 깨지면 안 됩니다. 칠. 깨지면 안 돼요. 바란의 다리 갑옷도 진짜 중요한 겁니다. 제작할 수 없어요. 착! 제발. 한 방에 삼 단 점프 가버렸? 팔 좋구요. 자, 이 친구도 바로 갑니다. 착! 한 방에 구. 떠버렸? 팔, 팔. 자, 형들. 아우, 야씨. 요 친구를 두 번 연타로 갈게요. 한 번. 탁. 팔. 그런 다음에 바로 연타. 챙. 십. 떠버렸? 아, 구. 아. 일단 구. 자, 그리고 이제 축젤로 가야겠죠? 아. 화이팅! 아, 우리 이브지니님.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할게요. 자, 우, 따. 허이! 팔. 거기다 연타로 한번 착. 텐. 구. 바로 왼쪽에 있는 애. 예, 너는 십이. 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될 수 있어. 될 수 있어. 구. 구. 아, 팔. 한 번 더. 십. 구. 아. 아, 나 근데 갑자기 무서워졌다, 형들. 안 날르고 잘 뜨네. 하... 우선은 안 날르고 잘 뜨고 있는데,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 이거.
나는 근데 재물을 안 줄 거야. 지금 성공을 많이 해서 사실 마음 한켠에는 재물을 주고 가자, 그런 마음이 조금 들기도 하거든요, 솔직히. 근데 그냥 갈게요. 원래 제 스타일대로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갈 거냐? 일, 삼, 이로 갈게요. 일, 삼, 이. 어차피 구가 필요한 거니까 여기서는 강젤로 갑니다. 구가 필요한 거니까. 자, 갑니다. 형님들 쫄지 않고 갈게요. 어차피 델롬 델 깨지고 델롬 델 됐어. 자, 그러면 하나만 더 구가 떠주면 됩니다. 하이! 좋았어.